안녕하세요. 탈북신녀 태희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유튜브를 한 지 두 달밖에 안 돼서 이제 구독자 수도 많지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탈북신녀 태희를 좋다고 이렇게 시청해 주시면서 이 손가락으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한 분 한 분 너무나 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어, 얼굴도 모르지만 이렇게 음, 그래도 저의 목소리를 들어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어, 계셔서 음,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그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어, 무속이라는 그 우리 틀 안에 그동안 제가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은 조금 이제 어, 주제를 이제 다른 얘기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하고 좀 더 친근하기 위해서 이제 북한의 어떤 음, 제가 북한에 살았을 때 어떤 어, 생활, 또 혹은 이제 지금 남한에서 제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어, 그렇지만 또 영적인 부분을 떼놓고는 얘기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제 어, 오늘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우선 제가 음, 북한으로 이제 돌아가서 이제 열한 살 때쯤, 음, 그때쯤에부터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저는 이제 그 죽는 사람을 열한 살 때 처음으로 보게 됩니다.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북한에서는 어, 사형 선고를 하게 되면은 장마당 이런 데서 이제 방송을 합니다. 어느 장마당에서 오늘 어, 이렇게 공개청을 하니 다 모, 모여라 이런 식으로 이제 통보가 다 지시가 내려갑니다. 해서 이제 거기에는 어른아 할 것 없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열 살, 열한 살 그때쯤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가게 됐는데, 제가 철, 제일 처음으로 목격했던 거는 이제 어, 목을 매달아 죽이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정치범자라고 해서 이제 그 입에다 자갈을 물리고 이렇게 그 목을 매달았는데요. 왜 자갈을 물리냐? 이제 죽기 직전에 이제 그분들이 김일성 타도하라, 김정일 타도하라. 제가 있을 때는 김일성, 김정일 시대였으니까 예, 그런 말이 하거든요. 그런 말을 할까봐 이제 입에다 자갈을 물리고 이제 목을 매달았는데, 음, 참 사람이 죽는 게 별거 아니더라고요. 오 분, 딱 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숨을 딱 거두는 데까지 오 분 정도 걸리는데 그간에 이제 온몸이 하얗게 질려버리고 또 오줌을 싸게 됩니다. 마지막 오줌을. 근데 이제 어떤 아파서 죽든 뭐 목을 매달아 죽든 총을 맞아 죽든 죽는 사람들은 직전에 이제 마지막 소변을 다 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음 죽음을 그렇게 맞이하는데 딱 오 분 되니까 이제 몸을 이제 이게 그 죽고 나서 이제 그 목 매달았던 끈을 이제 내리는 거죠. 근데 둘둘 가만에다 말아가지고 그냥 가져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열다섯 살쯤에 공개 처형을 이제 다시 한번 또 보게 됩니다. 그때 공개 처형은요, 총에 맞는 이제 분, 총에 맞은 분이었는데요. 쌍둥이 총각이었어요. 근데 그분들의 죄목은 음, 미국식 청바지를 입었다는, 괴뢰 청바지 입었다는 면목하에 이제 자본주의 물을 들었다는 면목하에 이제 청사를 당하게 됩니다. 청바지, 단지 그 젊은 청, 그때 그 쌍둥이 총각들이 스물네 살이었어요. 그런데 그 청바지 하나, 미국식 청바지를 입었다고 청사를 맞이하게 됩니다. 어, 북한에서 청살은요, 이제 일단은 어, 이제 전주대 같은 데다가 이제 뭐 이렇게 몸을 이제 매달아요. 이제 여기 어깨에 있는데 끈으로 묶고 가슴, 배, 무릎 있는데 이렇게 묶는데요. 한 아홉 명 정도, 열 명 정도 이렇게 섭니다. 군인들이. 그렇게 해서 이제 일 인당 세 발씩 주는데 일 인당 세 발이면 거의 삼십 발이 날아가요. 총알이, 제가 있을 때. 그러면 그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총, 총알 삼십 발을 쓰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그 당시에 이제 정말 어, 지금까지도 막 너무나 기억에 생생한 것이요. 이제 그, 그분이 이제 스물네 살 난 쌍둥이 총각이 총을 쐈는데 여기에 그 이마에 이 천간에 맞은 거예요. 이마에 딱 맞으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정말 이 시장통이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그 시장이 울려나갈 정도로 빡 하고서 이제 이 이마, 이게 골이 깨 있잖아요. 이거 저게 뼈가 있잖아요. 이 뼈가 골이 깨지는 소리가 나는데 이 두 조각 나면서 그 우리가 뇌가 있잖아요. 그 뇌가 이, 이만하더라고요. 그 뇌가 딱 떨어지는데 그 꼭대기에서 바닥에까지 떨어지니까 죽처럼 하얀 죽을 쏟아 부은 것처럼 그 뇌가 탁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렇게 그런 목격을 해가면서 이제 어 어린 시절에 참 저뿐이 아니라 북한에서 살고 있는 분들은 수많은 그 어 사형 선고 이제 죽음에 관한 그런 어 것들을 접하고 사는데요. 이거는 단순하게 이제 법적으로 어 총에 맞거나 목, 목에 매다르거나 혹은 또 어 끓는 기름 가마 안에 사람을 쳐넣어서 이렇게 죽이기도 합니다. 정치범 수용소 같은 데서는요. 또 이제 그 기름, 뭐 우리가 무슨 닭 튀길 때 그런 기름이 아니고요. 그 우리가 그 도로에 아스팔트에 그 까만 거, 그거 뭐 까는 거 있잖아요. 연탄처럼. 근데 그게 폐유라고나요? 그 그렇게 이제 걸쭉한 기름에다가 이제 끓, 끓어가지고 가마에다 끓어서 이제 사람을 집어넣어요. 정말 비참합니다. 처형 방식이 죄목에 따라서 이제 처형 방식이 달라지는데요. 사형주, 사형자들한테 마지막에 질문을 합니다. 네 소원이 뭐냐. 북한에도 그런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총에 맞아 죽고 싶다 그래요. 제일 간단할 것 같잖아요. 음. 정말 그 목에 매달아 놓은 것도 오 분이 우리가 보는 게 오 분이지 숨을 깔딱깔딱 넘어가시는 분한테는 그 오 분이 얼마나 긴 시간이겠어요. 그리고 끓는 가마 안에 그 기름 가마 안에 들어갔을 때는 음, 얼마나 그 고통스럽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사형자들 죽기 전에 소원이 뭐냐 하면은 총에 맞아 죽는 거라 그래. 근데 이제 이런 경험들을 수많은 어떤 죽음과 또 어, 구십팔 년도 이 당시에는요, 북한에 구십칠 년도, 구십팔 년도 이 당시에는 우리가 시장 같은 데 가면은 시체들이 그냥 뭐 열 명, 스무 명 정도가 아니에요. 진짜 우리 그 영화 같은데 부산 영화인가 무슨 그 영화에서 그, 그 좀비들 나오잖아요. 좀비가 한번 쓰러지면 도로에 막 그 마비가 오잖아요. 막 시체들이 널려 있어서. 북한애가 그랬었어요. 구십칠 년도, 구십팔 년도 그 당시에 정말 시체가 우리가 이렇게 시장이 있는데 골목을 가려면은 시체를 이렇게 넘어서 넘어서 걸어서 가야 되곤 했어요. 근데 왜 시장 쪽으로 또 이렇게 어, 시체가 많은가 이렇게 보면 시장 옆에 이제 항상 이렇게 또랑 내천 같은 게 작은 개울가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사람이 죽기 전에 이렇게 어, 마지막 물을 다 먹나 봐요. 근데 제가 그동안 많은 시체들을 만져왔는데 마-, 죽기 전에 진짜 마지막 그 물을 다 이렇게 몸에서 이렇게 시-, 이렇게 반응을 하나 봐, 먹게 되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 시체들이 그 개울가에 와서 그 마지막 한 모금을 먹으려고 다 오는 거죠. 근데 이제 먹고 이제 다 거기서 죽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시체들이 너무나 널려 있어서, 그러니까 죽, 죽은 사람 보는 거는 그야말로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 장례식장에 관해서 한번 얘기했었는데, 뭐 장례식장 가는 거 무서운 거 하나도 없어. 너무 많이 봐서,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런 세상에서 이렇게 살다가 이제 어, 또 이제 한국으로 오면서 이제 몽골을 거쳐서 이렇게 이제 한국까지 오는 과정에 몽골을 거쳐서 이제 오는데, 또 뭐 몽골에서도 이제 탈북자들이 이제 환자들도 올 거 아니에요. 아픈 몸을 이끌고 탈북한다고 오다가 한국까지 도착 못하고 몽골 땅에서 이렇게 음, 돌아가시는 분들도 봤습니다. 예, 얼마나 그 한이 사무치겠어요. 음, 정말 그 남의 나라 땅에서 이제 그런 이제 상황들을 많이 보면서 이제 한국까지 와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요. 그래요. 한국에 와서 제가 이제 물론 내내 또 이렇게 걸어온 삶도 그렇지만은 지금 저의 직업은 이제 무당으로서 이 자리에서 이제 또 영을 다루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가다 보니까 어, 너무 한국 땅에서 사는 게 감사하고, 한국의 분들, 저를 또 응원해 주시는 분들 또 너무 감사하고, 뭐 저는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의 한국의 이렇게 분들을 보면은 어, 뭐 어느 종교들을 막론하고 참 많이 뭐 이제 수행을 한다, 뭐 기도를 한다, 어떤 마음의 그런 어, 안식처들을 하나씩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보편적으로 뭐 안 그러신 분들도 있지만, 근데 그걸 보면서 참 저는 많이 어, 부럽더라고요. 그냥 무당으로서가 아니라 북한 사람으로서 어, 북한에도 그런 세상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어, 정말로 왜 정말 북한 땅에는 저렇게 어, 아직까지 영으로 깨닫는 것도 이제 아직은 깨닫지 못해서 그렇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음, 왜냐하면 한국에서도 지금의 어떤 삶이 오기까지가, 지금의 세상까지 오기가 수많은 젊은 청춘들의 어떤 희생이 있어서 여기 지금의 이 삶이 있는 거잖아요. 지금도 또 젊은 분들이 많이 일어나서 희생하고 있지만, 음, 싸우고 있지만, 음, 근데 이제 북한에서는 아직까지 그 준비가 안 됐었나? 제가 살았어도 살아봤잖아요. 어, 아직까지는 영이 많이 깨어나지 못했나 봐. 그래서 그 중에 깨어난 사람들이 또 탈, 탈북하기도 하고, 조상님들의 손길을 따라서, 신의 손길을 따라서 이 자리까지도 오기도 하지만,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는 반면에 또 북한 세상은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또 북한에 요즘에 이제 그 병사들이 전쟁터에 나가서 많이 죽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동생이 군복을 입고 죽었어요. 개성에서 이제 삼팔선 저너머에서 이제 죽었는데, 음, 제가 요즘 들어서 제 동생한테 이제 우리 동생 망자한테 그런 얘기를 한답니다. 네가 그때 죽기를 잘했구나, 이십 년 전에. 응. 지금 전쟁터에 나가서 죽는 것보다 그 어차피 죽을 목숨이면 그때 죽길 잘했구나.
죽은 걸 잘했다고 칭찬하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요즘 들어서 너무 마음 아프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어, 오늘 좀 이렇게 행설수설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가까이 가고 싶어서 나름의 어떤 준비를 어, 했다기보다 준비는 할 거 없고 사실은 그냥 제가 걸어온 과정을 얘기한 것 뿐인데요. 그래요. 지금 우리가 이제 많이 힘드시죠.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너무 힘들고, 있는 사람은 여기 앉아서 또 이제 한편 점을 받아보면 좀 있는 사람들이 옵니다. 사업도 크게 하시고. 그런데 사업하는 사람들도 내내 돈 타령이야. 왜? 그분들이 온전하게 빚 없이 사업하지 않더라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큰 빚이 있는 거고, 우리같이 서민들은 또 서민들의 수준에 맞게 그 빚이 있는 건데 각자 그 자리에 빚들이 다 버겁, 버겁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힘들고 시국이 또 이런 시국에 그래도 열심히 이렇게 저도 살아가려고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려고 저는 제자리를 또 지키고 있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각자 어려울수록 각자 자리를 지키고 어, 각자 자리를 잘 보존하시고 이겨내서 가는 것이 또 우리들이 민처, 우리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닐까. 어, 그 중에 그 와중에 또 본연의 마음, 본성들의 본성들을 일깨워서 이 영적으로 많이 깨달음을 얻어서 이제 나아갈 때에 지금보다 좀 더 좋은 세상에서 어, 이렇게 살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하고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열심히 여러분들과 소통하려고 노력하고 또 요즘 이렇게 시끌벅적한 또 시국에 참된 무당으로서 살아보려고 노력하고요. 또 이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를 해나가면서 예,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힘내시고 예, 화이팅합니다.